제가 앞전에 1기생들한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지금 우리 되게 안 느는 것 같잖아. 근데 제가 항상 그러잖아. 한 달 전에를 생각을 해봐라. 우리 뭐 창재쌤도 마찬가지고 수지쌤도 그렇고 한 2주, 3주 전만 해도 이거 하나만 하는데 C급 했고. 그죠? 예. 근데 미용의 성장 구조가 저는 무조건 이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대체적으로 처음에 여기서 시작해요. 자, 미용 시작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이 지났어. 한 달 지났는데 별로 는 게 안 보여. 그러면 그때 하, 이게 뭐 내 길이 아닌가 현타가 오기도 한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팍 팍 팍. 지금 보면은 어제 뭐 예를 들어서 창재쌤 커트 완전 뭐 다 파먹었죠 우리? 다 파먹고 파마도 마찬가지고 지금 어제 효정이도 이제 그 아는 회사 지인분 와가지고 남자 커트 했는데 저는 솔직히 좀 불안불안했거든요. 근데 제가 어제 내가 손대준 거 그게 거의 없었어요. 응. 그 지인분도 회사 가가지고 머리 이때까지 자른 거 중에 제일 잘 잘랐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더라고. 근데 왜 효정이가 보면은 또 한 달 전인가 남자친구 머리 잘라줬을 때 어땠어?
아, 그땐 진짜 최악이었어.
그때 막 앞머리 난리 났었잖아. 그리고 지금 뭐 효정이도 마찬가지로 요 근래도 그렇고 저한테 이제 계속 혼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뭔가 내가 안 느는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이제 안 는다라기보다 안 느는 것처럼 느껴져요. 근데 어떠한 딱 구간이 오면 갑자기 팍팍 성장하거든요. 이렇게 미용이라는 게. 저도 그랬었고 미용실에서 이제 인턴 애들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예전에는 뭐 왜 아연쌤, 윤현쌤 우리 전부 다들 보면 다들 슬럼프 갔다 했잖아. 제가 뭐 시연도 마찬가지고. 근데 지금 보면은 다들 정상에 올라와가지고 디자이너로 나와가지고 손님들한테 받고, 저는 요 며칠 동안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. 왜냐면은 아까 상담 왔을 때도 제가 그 얘기를 했었어요. 이제 지금 창재쌤, 수지쌤은 아니지만 거기서 한 명 빼고는 전부 다 다른 학원에서 실무반을 배우고 왔던 사람들이거든요. 네. 그러면은 실무반을 배웠으면 실무를 하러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다들 못해서 또 돌고 돌고 이제 이렇게 왔는데, 아직까지는 저의 목표는 Hestia 수강생들 100% 취업이거든요. 네. 제가 말하는 100%는 뭐냐면 그거거든요. 여기서 그만두고 나서 안 돼서 다른 학원에 또 배우러 가는 거. 그렇게는 만들지 말자. 우리가 목표는 여기잖아. 그죠? 여긴데 가다 보면서 저랑 트러블도 분명히 있을 거고, 저는 뭐 이때까지 지나왔던 수강생들을 다 저한테 한 번씩은 상처받거나 저한테 욕먹었던 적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기분 나쁠 수도 있고.
근데 그만큼 이제 뭐라 했는데도 다들 뭐 꿋꿋하게 버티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될 수 있거든요. 어제 제 혼자 막 열변을 토했잖아. 약간 제가 어제 뭐 했냐면은 중간중간에 그랬죠. 뭐지? 승질 부리는 거 아닙니다. 화내는 거 아닙니다. 뭐냐면은 너무 답답했었거든요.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해서 그걸 하나하나 해가야 되고, 그거를 이제 제가 그전에도 몇 번씩 계속 이제 이야기를 했었죠. 진짜 나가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신경 안 쓰면 쓴소리도 안 해요. 그냥 어이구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하면서 시간 때워서 보내면 끝이거든. 근데 뭐 이제 제가 항상 제가 생각하는 마인드는 그거라 했잖아요. 여러분들이 학원을 졸업하고 나왔을 때 Hestia의 홍보 모델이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못하고 얼렁뚱땅하게 아직까지는 그렇게 놔두고 싶진 않아. 그렇기 때문에 못하면 더 뭐라는 것들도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이제 시간을 우리가 좀 더 보내다가 저한테 뭐 상처받는 게 있거나 그러면은 저도 막 확 이렇게 할 때도 있겠지만 쌓아두지 말고 나중에 이제 뭐 또 따로 뭐 연락을 해가지고 풀어도 되는 거고. 그래서 암만 제가 뭔 난리를 치든 가고 나면은 여기까지는 다들 갈 수 있기 때문에 가다가 조금 뭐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하기 싫더라도 아연쌤이 딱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때 제가 때려치우는 것도 용기다 라고 해서 아연쌤한테 되게 한번 뭐라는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아연쌤은 그때 포기 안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지금 민영쌤도 그랬고 아연 시연이 둘 다 계속 하는 말이 뭐냐면은 너무 행복하대요 요즘. 그냥 왜 이러니까 너무 떨리고 두렵고 힘들긴 무서운데 근데 되게 그냥 재밌대, 사람 머리를 하는 게. 예. 그래서 나중에는 여러분들도 조금 더 실력이 늘고 나면은 그때부터 진짜 사람 머리 하는 게 재밌거든요. 왜냐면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은 머리만 보여. 아, 저 머리 내가 더 잘 잘라줄 수 있는데 약간 그런 것들. 그래서 어제 제가 알려드렸던 것처럼 하나하나 세세하게 필기를 하면서 그게 여러분들의 제가 교육 자료를 만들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인턴 때 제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, 그래서 그때 배웠던 거를 노트를 꺼내다 보니까 다시 떠오르고 그거를 제가 타이핑을 쳐서 만든 게 지금 여러분한테 드리는 그 교재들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잘 돼서 밑에 직원을 둘 수도 있잖아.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느 순간에는 교육자가 될 수도 있어요. 실무를 하지만 내 인턴 가르쳐야지. 샴푸도 가르쳐야 될 거고 그런 것들처럼 그렇게 이제 세세하게 하는 연습만 하다 보면은 슬럼프가 언젠가는 이게 가죠. 저는 제가 봤을 때 제가 왜 우리 학원을 6개월로 정해놨냐면 6개월이면 돼요. 근데 3개월은 제가 경험해봤을 때 좀 빨리빨리 하는 애들은 3개월이 돼요. 근데 평균 6개월이면 되거든요. 지금처럼 우리 하루 종일 이렇게 있으면서 하면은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늦더라도 뭐 신경 쓰지 말고 언젠가는 여기 가니까 포기만 안 하면 돼요. 아시겠죠?